공원에 저 얼마든지 가는 거고, 나도 이제 집을 향해 가지고 가는 중인데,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촬영할 거 많이 있으니까 촬영 많이 하고 그리고 가야지. 재밌잖아 여기가. 약간 여기 내가 다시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이스라엘로 가니까 앞으로 언제 갈지도 모르지만은 난 내년 한 2월 정도에 갈지 언제 갈지 모르지만은 아, 비행기 길이라 그래서 좀 시끄럽긴 한데 뭐 여기서 사는 사람도 있는데 난 뭐 살지도 않는데 뭐 여기서 지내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의 고초도 있는 건데 나는 그냥 어쩌다가 한번 오는 건데. 하기야 나도 뭐 김포 살 때 거기는 비행기가 높이 떠서라도 지나가지. 여기는 뭐 야치 떠가지고 저공비행 오잖아. 지금 날씨가 또 흐려가지고 안 보이는 것 뿐이지. 아이, 저공비행 오는 곳이라고. 약간 사람들 다니고 갈 곳은 더 있는데 그냥 뭐 웬만하면 집에 그냥 가지 뭐. 둘레길 그래도 꽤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구경 한번 잘하고 그냥 가네. 집을 향해 가지고 이제 갈까? 아, 이제 뭐 갔던 길로 또 가지 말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? 둘레길. 아, 여긴 저 화곡동보다는 잘 사는 동네니까 이 근처가. 왜냐, 여긴 화곡동보다는 서울 중심부로 가는 곳이니까, 중심부와 조금 더 가까운 곳이니까 좀 낫겠지. 아이고, 하여간 비행기 아주 자주자주 지나가네. 여기가 양천 둘레길.
신트림 사거리? 아이고, 황매화. 매화로구나 이게. 아, 난 매화가 뭔지도 몰랐는데. 한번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자. 아까 이리로 올라왔으니까 이제 이번에는 이 길로 한번 가보자. 그럼 안녕.